언니 충전기 있어?
어.
아, 배터리가.
그래서 여덟 시에 출발한다 했는데
그래, 이제 두 시간 걸리니까.
두 시간 안 걸린다고 써 있어.
나 어- 어플에 써 있었어. 그래가지고. 아, 응.
어플?
나, 내가 찾아서.
음, 맛있군. 속이 안 좋아?
아니, 너무 맛있어.
버스는 여기 있는데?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떠 찍어주는 거야?
어.
음, 빨리 먹어봐.
한 입 먹어볼래. 음!
음. 갈까? 신년으로 하기엔 너무 지났나?
어?
신년으로 하기엔 너무 지났나?
아니, 아직 괜찮아.
제모로 날 배경. 신년으로.
구십삼 퍼센트. 나에게 성, 사, 행운을 가져다 성씨, 당씨, 나씨, 남씨, 윤씨래. 당씨가 있어? 비록 희귀한 성씨래. 절대 못 만나는 거 아님?
이 판은 무조건 가져가요.
빨리 들어가자.
아이고. 처음 보고 알았다? 아까 나왔어. 커피 한 잔 더 마시려고 했는데 여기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왔어. 골라보자.
좀 친해 보여.
그리고
아, 다 날라왔는데?
우와, 다스롬 카페. 짠. 수고했어.
니네도 돈, 돈 쓰느라.
이쁘다. 이쁜, 이쁜데 여기 왜 벌써 까? 깨졌어.
어디?
여기 아래.
응. 아, 내가 한번 떨궈뒀다.
아, 역시.
이마트 컵이야.
어, 아, 진짜 꾸덕하네.
포크 두 개로 해.
너 양아치 새끼, 너 또 내가 잘라놓은 거 먹으려고 가만히 있는 거지.
어, 잘라준 줄 알았어.
뭐야, 공주야, 뭐야. 씨. 먹어봐. 아, 딱딱해.
고구마야?
몰라.
음,
음, 커피 없었으면 사망. 음, 맛있다.
음, 계단에.
그냥 설탕이 씹히는데?
음.
<laughs> 엉덩이가 부서질 것 같아. 어? 엉덩이 부서질 것 같아.
컵 여기다 달아볼 거야? 빨대 먹을 거야?
맛있겠다. 짠!
음.
아, 먹어봅시다. 좀 식었어. 아, 이거 트러플 소스 뿌려야 되는데. 이거 먹어보고, 먹어보고 뿌리자.
응.
음, 음,
가위 줄까? 맛있어?
음,
약속한 거 한순간도 행복하지 않겠다고 한 약속
음, 맛있다.
응.
음, 분모자가 훨씬 쫄깃쫄깃하네.
응.
음,
자네 아들을 찾아가서 그 행복을
매콤한 맛을 안 했으면 느끼할 뻔했다.
자식까지 부모로서 그러면 안 됐는데 힘들더라도
되게, 되게 착한 맛 같다.
행복을 찾아.
나 입 빠지는 거 아니야?
음, 음, 음.
맛있어?
빨리 성공해서 가보셔야죠.
궁합이 잘.
어째서 착각이옵니까? 전하께서는 임금이시니 마음대로 하실 수 있지 않사옵니까?
잘 먹겠습니다.
음, 왜 이렇게 많아?
와, 뭐야? 한강임?
아씨, 원래 안 이러는데.
뭐 오늘 왜 다 원래 안 이러는데 이게.
언니한테 잘해주려고 하니까 신경 쓰이네.
음, 맛있어. 안 싱거워.
아, 진짜? 다 나의 비, 비추했던 옷이.
근데 김치 좀 맵다.
맵찔이야?
아니? 음.
살짝 익었네.
어. 아, 이쁘다. 안녕. <laughs> 안녕이래. 밥 기다리는 중. 스케줄 보고 있어?
음. 와, 맛있어. 음. 어때? 맛있어. 맛있어. 음. 음. 맛있어. 정품은 힘들어. 어떻게 먹으라고?
크림 먼저 얹고 입 댄 다음에
크림 먼저 먹고.
입대 입대고
아, 그래? 신기하네. 떠서? 응? 떠서?
응,
아, 떠서? 떠서, 먹- 떠서 크림을 먹고.
응. 그리고 마셔.
아, 그래? 음. 야, 졸라 맛있어. 음. 맛있, 진짜 맛있다. 그냥 아인슈페너처럼 먹으면 되겠다.
응.
맛있다. 최고. 어. 다른 건 또 안 먹어도 돼?
아, 일단.
예뻐? 응. 게다가 좀 크기까지 해다.
더 작은 거 없나?
아니, 근데 이거 사야 돼. 이거 우리 추리면색 아니야?
그니까. 그 형부가 싫어하는 거. 음, 됐어.
그리고 바이크들이 다 실제로 영상이나 사진이 작아 보여. 어.
짠.
네.
살겠다.
너 인천 인천대니까 너 근데 이 학기 때 대면하면 자취하겠다.
쓰레기 사준
나 기숙사 커피숍에도
살 것 같아.
나 들어가거든.
응.
나는.
음.
어제보다 나?
이렇게 가운데 비어있는 성심당은 너무 밀가루가 많았어. 맛있다, 여기.
음, 음.
완전 다르지?
어제보다 훨씬 맛있어.
그지?
비싼 게 역시.
그냥 내일 이거나 사가야겠다.
그냥 여기가 소금빵이 거래. 소금빵이랑 호밀빵이 메인이래.
음, 맛있네. 아, 여기 소금빵을 호밀로 만들었네.
음.
봐봐, 갈색이잖아.
이게 더 맛있어.
음. 맥주 먹고 싶은데. 야, 곱창이 너무 코딱지만큼인데? 이쪽으로 바꿨어. 넌 유리컵 없어?
나 없어서 그냥 사달라 했잖아.
아, 빨리 사줘야겠다. 자, 한 잔 더 치자고.
아,
짠.
건배.
와, 진짜 시원해. 와, 블랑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말투 뭐야?
아, 진짜 맛있어. 개 맛있어. 어제 파마스도 나 괜히 먹었다. 솔직히 그거 막 매운 일 매운 엽떡 성 뭐야?
이게 더 맛있어.
이게 다야? 이게 삼천 원이야? 야, 씨. 개 비싸. 음, 안 까져. 왜 이렇게 안 까지냐? 야, 우리 채 하나 사야겠다, 채.
나 있어.
아, 있어? 채 꺼내. 야, 공룡이 근데 애호박밖에 없어서.
잘 안 돼. 난 국수밖에 안 먹어.
형아 너무 웃기지 않냐? 그치? 말 엄청 많지? 말이도 귀 아팠지? 말이 귀에서 피 났지? 응.